오늘의 매물 정보입니다. 먼저 위치 및 주변 시설입니다. 두 번째로 건물 정보입니다. 세 번째로 세대 정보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부천 괴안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지하 1층과 지상 1층 자주식 주차로 150% 주차가 가능합니다. 36평형 3룸 남향세대 매물로 한샘 주방가구 등 최고급 자재를 사용하여 시공하였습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1층 공동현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주차장 한켠에 무인 택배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넓은 공간으로 편리한 출입이 가능하며 넉넉한 수납장이 확보된 현관 전실입니다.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남향의 강점인 넉넉한 채광과 환기가 확보된 거실입니다. 따뜻한 베이지 색감의 자재들을 사용하여 안정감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주거 일체형 구조이며 바닥재는 폴리싱 타일을 시공하였습니다. 거실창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과 효율적인 구조로 시공된 주방입니다. 한샘 주방 가구를 시공하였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포함된 디귿자형 구조의 주방으로 효율적인 동선과 넉넉한 수납 공간이 제공됩니다.
샤워 부스가 설치된 넓고 쾌적한 메인 욕실입니다. 넓은 공간과 쾌적하고 편리한 사용 환경을 제공하는 안방입니다. 온도 조절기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조 욕실이 있어 안방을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두 번째 방입니다. 안방과 마찬가지로 온도 조절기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는 두 개의 공간으로 분리된 넓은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장 작은 방이지만 충분한 크기를 제공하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이 제공됩니다. 두 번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실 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